이번 시간에는 세 번째 이제 닮음, 우리가 엇갈린 경우를 이용한 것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면 저기 엇갈린 거에 평행인 거 나란히 이용할 수 있어요. 그 중에 이제 많이 나오는 게 직각의 직각삼각형입니다. 우리가 직각삼각형은 우리 지난 시간에 항상 뭐 표시를 하라 그랬는데 어떻게 하냐? 직각삼각형이 돼 있다 라고 했을 때는 무조건 직각을 제외한 나머지를 동그라미 X를 칩니다. 동그라미 X. 그래서 같은 각인지 활용하고 동그라미 X를 쳐서 아, 길이 관계를 우리가 여기 길이를 아, 여기는 동그라미에서 직각까지 얘 길이로 확인을 하고요. 왜? 각도에서 각도까지로 표현해야 우리 대응변을 찾기 쉬우니까. 다음에 여기는 X에서 직각까지, 여기는 X에서 직각까지, 여기는 동그라미에서 X까지 길이다. 그래서 대응변의 길이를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오는 게 예, 삼각형이 이렇게 이렇게 사다리꼴에서 나오는 경우, 이 경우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당연히 직각 삼각형을 보면 무조건 동그라미 X를 쳐서 두 개 합치면 구십 도. <clears throat> 근데 여기가 평각인데 구십 도가 나왔으니까 여기는 동그라미, 여기는 X. 그럼 당연히 길이비가 아, 동그라미에서 직각까지랑 동그라미에서 직각까지가 닮은 비고요. X에서 직각까지, X에서 직각까지가 닮은 비고요. 다음에 동그라미에서 X, 동그라미에서 X가 닮은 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요 닮은 비 찾는 관계 알고 있으면 되고요. 그럼 요 직각 삼각형에서 이제 가장 흔히 나오는 게, 흔히 나오는 게 이제 직각의 직각삼각형. 자, 직각의 직각삼각형은 어떻게 생겼냐면, 일반적으로 직각삼각형이 거꾸로 서 있습니다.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거꾸로 서 있다면 이 직각 기준에서 얘를 수선을 또 내린 거예요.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이제 닮음을 찾는데, 예, 우리가 아 직각 나왔으면 동그라미 X 치자 그랬죠? 두 개 더하면 당연히 직각. 얘 직각이니까 여기는 X. 그럼 여기서 이제 삼각형이 이 작은 삼각형, 이 작은 삼각형 하나, 다음에 여기 파란 삼각형, 여기도 하나, 그 다음에 이 큰 삼각형, 이렇게 세 개가 닮음이 됩니다. 그래서 요 세 개의 닮은 관계를 확인을 하는데, 우리가 이 닮음을 이용해서 뭐 공식을 세 가지를 만듭니다. 그 세 가지를 어떻게 만드냐? 항상 기준이 여기 수선 내렸던 요 직각이 기준점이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얘가 기준인데 요 직각에서 내려오는 길이는 무조건 제곱을 할 겁니다. 제곱. 그럼 이 길이의 제곱이랑 같은 거. 여기서 길이가 끝났죠. 짧은 거, 긴 거의 곱이랑 똑같습니다. 다음에 여기서 일로도 길이가 내려올 수 있죠. 이 길이의 제곱. 얘도 여기서 끝났으니까 여기서 짧은 거, 긴 거의 곱이랑 같습니다. 다음, 여기도 길이가 내려올 수 있죠. 이 길이의 제곱. 얘도 여기서 끝났으니까 짧은 거, 긴 거의 곱이랑 같습니다. 요걸 문자처럼 표현을 한다면 여기 A, 여기 B, 여기 C의 X, Y, H라고 한다면 파란 거는 뭐? 이 길이의 제곱, B의, B의 제곱은 짧은 거 긴 거니까 Y 곱하기 C가 성립한다는 얘기고, 이 길이의 제곱, A의 제곱은 X 곱하기 C가 되니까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이 길이의 제곱, H의 제곱은 X 곱하기 Y, 이렇게 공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입니다. 얘는 뭘로? 닮음으로 만들었다는 거. 그거 알고 있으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 했던 넓이 관련해서 공식이 있어요. 어떻게 넓이 관련하냐면 이 전체 삼각형 넓이를 밑변 곱하기 높이로 구할 수도 있지만 얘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로 구할 수도 있죠. 그러면 요렇게 구한 넓이나 이렇게 구한 넓이가 똑같으니까 뭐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다. 소자가 되죠. 그래서 소공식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요렇게 닮은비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공식까지 뭐 직각의 직각 삼각형은 네 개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직각의 직각 삼각형 이제 응용한 그림이 첫 번째 뭐 나오냐면 직사각형이 나옵니다. 이 직사각형에서 대각선. 직사각형의 정의는 직각이니까 여기서 수선을 내리죠.
그래서 아, 여기 직각의 직각삼각형 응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여기서 수선을 한 번 더 내려서 요 관계를 찾, 찾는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그림 확인할 수 있으면 되고요. 다음에 두 번째 또 많이 나오는 그림이 직각의 직각삼각형. 요렇게 직각의 직각인데 요 빗변의 중점. 빗변의 중점은 원래 뭐? 외심이죠? 이 외심을 이용해서 또 만드는 문제가 있어요. 자, 외심의 성질은 당연히 원의 중심에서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으니까 이 세 개가 같겠죠. 여기서 또 직각이니까 이렇게 직각의 직각. 이 큰 삼각형에서 직각의 직각 이용하고요. 이 안에서 또 직각의 직각 이용하는 요 두 가지 응용된 그림이 나오니까 그거 활용할 수 있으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 이 점이 외심으로 나올 거라는 거. 여기서 확인하면 되죠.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네 번째는 각의 이등분선이 나옵니다. 자, 각의 이등분선은 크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 내각의 이등분선이 등장을 합니다. 내각의 이등분선은 삼각형이 있을 때 이 안쪽 각을 등분됐을 때 요 내각의 이등분선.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길이 비는 짧은 거, 긴 거, 왼쪽 오른쪽의 비가 왼쪽 오른쪽의 비랑 같다라는 거. 예, 요 관계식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길이 비가 같다라는 거를 또 어떻게도 표현하냐면 요렇게 두 개가 아니라 얘랑 얘의 길이 비가 이거와 이거의 길이 비랑 같다라고도 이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는 문제에서 요구하는 형태대로 요 닮은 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얘 뭐 유도는 저기 수업 시간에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clears throat> 외각의 이등분선. 외각의 이등분선은 어떻게 생겼냐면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요게 삼각형이 있어요. 이때 요 외각에서 이등분을 합니다. 이때 길이비를 만드는데, 자, 얘 길이비도 잘 봐야 되는 게 이게 좀 어렵습니다. 외각의 이등분선 나온 여기가 기준점에서 여기서 왼쪽 오른쪽의 비입니다.
얘가 보통 이쪽이 길어요. 긴 거 짧은 거의 비가 되는데 이게 이등분선 끝에 내려와서 여기서 끝나서 긴 거 짧은 거의 비랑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얘 응용하는 그림도 확인할 수 있으면 되겠죠. 다음에 이제 요 네 각의 이등분선까지 하면 다섯 번째는 뭐가 있냐? 바로 무게중심이 나옵니다. 자, 우리 무게중심은 뭐냐면 저기 세 중선의 교점인데, 그럼 여기서 중선이라는 게 뭐냐라는 겁니다. 이 중선은 한 꼭지점에서 대변의 중점까지 이은 선이 중선입니다. 그럼 세 중선의 교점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이은 거, 또 중점까지 이은 거, 얘가 바로 무게중심이란 얘기죠. 그럼 얘 이제 길이비를 확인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요거 요 꼭지점에서 요 대변까지 이 선, 이 중선에서 이 길이비를 찾습니다. 길이비는 어떻게 찾냐? 요렇게 이었을 때, 자, 얘 요거 중선 정리죠. 그럼 당연히 일 대 이니까 일 대 이 이렇게 되죠. 그럼 얘가 일 대 이라는 길이비가 있는데 여기 보면 얘는 뭐? 아, 앞에서 배운 모래시계죠? 그럼 여기 기준점에서 짧은 거, 긴 거, 짧은 거, 긴 거, 짧은 거, 긴 거의 비가 같으니까 결국 얘가 일 대 이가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무게중심에서 나왔을 때는 아, 이 중선의 길이비는 이 대 일이다. 요거를 알고 있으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오는 요 그림, 중선, 중선, 중선. 여기서 요렇게 갔을 때 요 세 변의 길이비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어, 많이 나오니까. 그럼 당연히 여기서 얘가 일 대 이였으니까 일 대 이였죠. 여기도 일 대 이가 됩니다. 얘가 일 대 이. 그런데 이거, 이거는 중선 정리였죠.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여기는 삼. 요렇게 길이비가 나온다는 거. 그래서 요 길이비까지 알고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요 무게중심 관련해서 찾는데, 이 무게중심 관련해서 이제 어떤 그림이 나오냐? 평행사변형에서 무게중심을 찾는 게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어떻게 찾냐면 평행사변형이 있는데 여기서 중선, <clears throat> 이쪽에서 또 중선, 요렇게 대각선 하나 긋고 요렇게 대각선 그었을 때 여기 그림에서 이제 무게중심을 찾는 그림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무게중심이 어떻게 나오냐면 요 대각선을 그으면 당연히 대각선의 성질에 의해서 대각선은 서로 다른 걸 이 등분 하겠죠. 그러면 요 선을 보면 얘는 이 삼각형의 중선, 또 이 삼각형의 중선이 되겠지. 그래서 얘가 무게중심이 됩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중선, 중선이니까 얘도 무게중심이니까 서로 다르다고 표현을 해봅시다. 그럼 길이비가 당연히 여기가 이 대 일이 되겠지. 얘도 이 대 일이 됩니다. 당연히 이쪽도 이 대 일이 되고 이 대 일이 되겠지. 그런데 여기 관련해서 뭐 요 길이는 대각선이 서로 다른 걸 이 등분 하니까 서로 같겠죠. 그래서 이 대 이 대 이, 요 세 개의 길이비가 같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알면 되고요. 다음에 여기 삼각형 겹쳐 있는 거 보이죠? 이때 요 삼각형 겹쳐 있는 걸로 얘 닮은 비가 이 대 삼. 그럼 이 대 삼이 되겠지. 이렇게 길이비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게중심을 길이로 이렇게 응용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무게중심을 그냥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이 무게중심은 두 가지로 합니다. 얘는 뭐? 길이비. 그럼 이 무게중심을 이제 뭘로? 넓이비로도 쪼개지, 쪼갤 수 있습니다. 이걸 넓이비로 쪼개면 어떻게 나오냐? 먼저 우리 아까 요 그림, 세분화된 이 그림으로 한번 <clears throat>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얘 중선, 중선, 중선. 여기에 이렇게. 당연히 우리 길이비가 아까 일 대 이 대 삼이라고 했으니까 얘 조그만한 게 뭐 일이라고 하면, 일이라고 하면 얘가 삼이 되겠죠. 아까 일 대 이 대 삼이니까. 그런데 여기 같으니까 얘가 사가 되겠죠? 자, <clears throat> 다음에 여기 보면 얘가 무게중심이니까 이 대 일입니다. 그러면 요 길이비를 이렇게 한 점에서 모았으니까 여기 넓이비도 이 대 일. 그럼 여기가 사가 되겠죠.
그러면 이쪽은 당연히 같으니까 사, 사, 일, 삼 해서 전체를 스물네 등분을 낸 겁니다. 요거는 무게중심을 조금 복잡하게 쪼갠 거긴 하지만 우리 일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게, 그러면 여기에 의해서 무게중심이 나왔을 때 꼭지점까지 넓이를 쪼개면 이 세 개가 같다는 의미입니다. 뭐 여기서 요만큼이 팔, 팔, 팔. 다음에 좀 더 세분화를 저거보다는 덜하지만 요렇게 무게중심 그림만 그렸을 때 얘가 넓이가 여섯 개가 다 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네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얘를 또 이용해서 넓이비를 만드는데, 이번 두 번째는 평사를 이용해서 아까 그림 그린 거와 똑같이 중점, 중점 이렇게 나왔을 때 얘가 당연히 무게중심이어서 우리 아까 이렇게 보조선을 그었을 때 잘 안 보이게 일부러 그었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합칠 거니까. 얘가 이 대 일이었어. 그래서 여기를 일 대 이로 하지 말고 여기 이라 그러고 여기를 사라고 합시다. 나중에 계산이 어려워질 거니까. 이렇게 하면 당연히 여기도 이, 구, 사겠죠. 다음 얘 무게 중심이었어. 그러면 이 대 일이니까 여기가 이가 되겠죠. 다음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제 여기를 이렇게 쪼개면 얘의 길이가 이 대 일이니까 일이 되겠죠. 다음에 우리 요 삼각형인데 여기랑 얘랑 넓이가 같으니까 여기 전체는 삼이 되겠죠. 그죠? 다음에 요렇게 삼각형을 보면 여기 평행선인데 닮은 비가 일 대 일이죠. 그럼 여기가 일이면 여기가 일이니까 일 점 오, 일 점 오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여기 합치면 여기가 이 점 오니까 여기도 이 점 오니까 이 전체가 오가 되고요. 일 점 오, 일 점 오니까 이 전체가 삼입니다. 그래서 얘도 합치면 사니까 이 도형의 넓이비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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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이, 삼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래서 얘도 활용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닮음에서 길이비. 이 길이비는 다시 얘기하면 닮은비죠. 이 닮은비를 가지고 넓이비를 만들고요. 얘를 부피비로 만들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편하게 정사각형이 있다고 합시다. 정사각형. 자, 정사각형끼리는 항상 닮음 도형이니까 얘 길이를 A라 하고 여기를 B라고 합시다. 그럼 당연히 얘 닮은 B는 뭐 길이 B니까 A 대 B가 되겠죠. 그럼 이 도형, 이게 닮음이니까 얘를 넓이 B를 찾아봅시다. 그럼 넓이 B는 여기가 똑같이 A랑 B가 되니까 A제곱이랑 B제곱이 되겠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 닮음 도형일 때 길이 비가 A 대 B면 넓이 B는 제곱의 B다. 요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응용을 해서 요거 부피비를 하는데 당연히 평면 도형이니까 부피가 없으니까 우리가 정육면체를 생각을 해봅시다. 정육면체. 얘가 A. 이쪽도 정육면체. 얘가 B. 그러면 우리가 얘에서 부피를 구하는데 여기 부피는 당연히 한 변, 두 변, 밑변 해서 세 개를 곱하면 되니까, 아, 부피비는 어떻게 돼? A 세제곱이 되고 얘는 B 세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닮음 도형일 때, 아, 길이비가 A 대비면 넓이비는 제곱비, 부피비는 세제곱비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길이비랑 넓이비랑 부피비가 어디에 쓰이는지 확인을 하면 당연히 얘는 길이 관련해서 나오면 다 닮은 비를 쓰면 된다는 얘기죠. 뭐 길이 관련해서 나오는 게 또 둘레가 있을 수 있어. 그럼 겉넓이면 당연히 넓이니까 겉넓이입니다. 이거 넓이는. 겉넓이에서 많이 나오는 게 포장지 관련이죠. 왜? 포장지는 겉으로 싸는 거니까. 다음에 요 부피비가 많이 나오는 건데 이 부피비는 양과 관련돼 있어. 채우는 거죠. 물을 채운다던가 아니면 뭐 쇠구슬을 만든다던가. 그래서 부피비를 이렇게 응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닮음에서 일반적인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문제에 천천히 하나씩 응용해 보면서 문제를 풀 거니까 어, 잘 활용해서 해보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